자, 비가 오는 가운데 아침 일찍 또 여주의 작업장에 왔습니다. 요즘에 작업장에 맞들여서 계속 작업장으로 발길을 또 옮기게 되는데요. 오늘은 또 어흥이 어떠한 돌들이 인연이 되는지 지금부터 영상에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탐석하기는 아주 딱 좋은 날이에요. 근데 바람이 아주 몹시 불고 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자연에서 보여주는 대로 영상에 담아 올려드릴게요. 아, 요거 동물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 또렷하게 제가 무슨 형인지 아, 봐도 잘 모르겠네. 그림이 들긴 들었습니다. 그림돌입니다. 아, 방금도 꿈이 날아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것도 그림은 그림인데 안 되는 그림이에요. 이쪽이 더 예쁘네. 뭐 오뚜기 같기도 하고 하단부 쪽으로 들어있는데 보십시오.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네. 그래도 좀 수속으로서 또렷하게 그림 떠오르는 그림이 없어서 수속으로는 부족합니다. 아, 여기 또 한 점 발견. 요것도 뭐가 들긴 들었는데 그다지 예쁘지가 않네요. 뒷모습은, 뒷모습도 혼자 감상하시기 딱 좋은 돌인데 여기 요거 한번 꺼내 볼게요. 요것도 까만 점박이가 아주 빼곡하게 들었는데 또렷하게 떠오르는 그림이 없어요. 아, 여기 또 한 점 발견했어요. 요거 보세요. 요거 오, 달이 지금 떠오르고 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 아홉 시 방향에서 반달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많이 또 달이 떴는데 그다지 예쁘지가 않네. 전박이 구름으로 지금 표현이 된 것 같고요. 전체 모습 밑자리 좋고 뒤돌아 보시오. 없네. 아, 요것도 예쁘다. 여기도 돌을 많이 두고 가셨어요. 요것도 예쁘질 않아서 그냥 두고 가셨네. 뒷모습. 아, 요것도 달이 뜨긴 떴는데 약해요. 옆에 또 방해꾼이 하나 있고, 이미 많은 분들이 다녀가셔서 보여주는 돌들은 거의 없네요. 보여주는 것이 없어요. 달이 못생겼어. 아, 요것도 뭔가가 되긴 되는 건데 무슨 그림이 들긴 들었습니다. 흑목이 아주 잘 들었는데 뒷모습도 예쁘고 절도 나고, 요거는 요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모양은 무형이 무령석이고 무늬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한 뼘 조금 더 되는 돌인데 감상하십시오. 숫자 영어 같기도 하고.
물을 뿌렸는데 이거 지금 앞모습이고, 앞모습은 뭐 별로 보여드릴 것이 없네요. 뒷모습 이런 이 각도에서 잡아봤고요. 자, 요, 요렇게도 또 잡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무늬가 무슨 무늬인지 한번 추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놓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U자 V자 같기도 하고 그러네. 물을 뿌려도 또렷하게 떠오르는 그림이 없어요. 그래도 수마도 좋고 무늬가 먹물이 잘 들어서 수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혼자 두고 보십시오. 여기 또 한 점 있는데 눈이 잘생겨서 가지고 왔는데요. 물을 담아 가지고 와서 뿌려 볼게요. 아, 눈, 코가 눈 사이에 있네. 입은 없고, 입은 아직 만들어 놓질 않았네. 자연이란 화가가 입은 아직 안 만들어 놨고요. 줄무늬를 거놨어요. 대각선 줄무늬가 들어있고, 눈은 아주 예쁘게 잘 뜨고 있네. 앞모습, 뒷모습도 다리, 반다리 떠 있습니다. 이렇게 세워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도 눈이 있네. 그 앞모습이 더 예뻐 보여요. 이렇게 놓고, 눈은 진짜 멋지게 떴다. 이렇게 해서 한 거의 사십 가깝습니다. 사십에 이십. 자, 오늘도 비가 촉촉히 내리는 가운데 어흥이는 변함없이 수석 탐석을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불온의 꼬불꼬불한 오솔길에서 출발했습니다. 솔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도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 돌들이 어떠한 돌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잠시 후 돌밭에 가서 다시 또 인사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솔미 작업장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줄기차게 내리네. 그래도 이런 날에 탐석하기가 좋아서 지금 아침 일찍이 또 나왔는데 인연이 되는 돌을 또 영상에 담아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또 옮겨왔는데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두 장. 와, 아름답다. 오, 아주 꽃이 예쁘게 잘 박혔네. 동그란데야. 두 점 다 꺼내 봐야 되겠네. 꺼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건 별로다. 물에 적셔 봐야 되겠네. 오우, 이것도 한 점 발견. 요거 보세요. 아, 아, 요것도 적셔 봐야 돼. 무늬가 아주 기차게 들었다. 물로 가지고 왔어요. 오, 예뻐라. 야, 뚜렷하게 그림이 나오질 않네. 그래도 훌륭합니다.
이것도 홍매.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요거 한 점 합격. 그림을 그리긴 그렸는데 확연히 나오는 게 없어요. 석질 끝내주는데. 아, 여기는 어흥이 혼자 왔다 간 것 같은데. 야, 요게 다예요. 요게, 요게. 요게 단데. 아유, 요것도 예쁘다. 등이 하얗습니다. 하얀 물개. 여기는 철새들의 다이빙 장소 같은데 배설물이 정말 많네. 철새 서식지입니다. 온통 다 배설물이네. 이것도 무늬가 들긴 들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어흥이도 두고 가야 될 것 같네. 또 빗줄기가 잦아져서 탐석하기는 아주 최고의 좋은 날입니다. 진짜 잘 보입니다. 마치 유리처럼 잘 보이네. 근데 여기는 사람들 왔다 간 흔적이 없는데 또 보여주는 것이 없어서 아쉽긴 하네. 그래도 자연에 맡겨야죠. 다 끝났어. 여기는 진흙벌입니다. 아, 오늘은 요거 두 점밖에 가지고 갈 것이 없네요. 일월 맞나요? 일월? 구도가 맞질 않아서.
수석으로서는 그렇게 값어치가 없는 돌, 요거는 되는 것입니다. 전시에 출품, 출품할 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었고 석질이 좋아요. 두 점 해서 올려드릴게요. 자연에 감사하며 여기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이것도 구도가 맞질 않습니다. 좌로 너무 쏠렸어.